눈총? 어? 뭐야? 눈총 날린 거 아니었어?
적들을 당겨.
어떻게 알았지? 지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무서운데? 참 던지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스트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여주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의사는 아니지만 총알구멍 한두 개 정도는 치료 가능해.
아, 제발 한 건만, 한 건만. 아이고,
언제든 말만 하라고.
아쉽다. 내가 하나만 땄어도 몰랐는데, 이거.
총알구멍 한두 개 정도는 치료 가능해. 언제든. 나 좀 도와줄 사람. 고마워, 친구.
어우, 덥다, 날씨가. 미쳤네. 지금 가을 아닌가? 9월이면 여름이죠.
약점을 공략하는 거야.
올만했네요.
이쪽이야.
가자. 그래도 날씨가 그나마 괜찮다. 한여름 때만 완전 더워가지고 몸에서 햄스터 초밥 냄새 났는데.
A 지점 적 발견. 출동.
세계가 실명 성공.
뭔가 하나, 둘, 점프.
여기야.
한 번 더 점프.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다.
뭐지? 어디로 오지? 얘네가? 어, 무서워. 대가리 깨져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차피 궁 써요. 어우.
스파이크 설치 완.
어쩌나 했다.
가져가자.
일단 스파이크를 설치하자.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스파이크와 함께라면 모든 문제가 해결돼. 여긴 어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에 있네.
감히 날?
좀 빼야겠다.
여기 느낌 있네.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
어이구, 나이스.
여기 스파이크야.
자, 얼른 끝내고 나.
이야.